이렇게 차 한잔 마시면서 바로 앞에 이렇게 좋아하는 음악을 듣는다는 건 정말 행복이에요. 오늘은 수요일 임지혜님 피아노입니다. 낮 2시에 하고 3시에 하고 두 타임 합니다. 어머, 이용의 잊혀진 계절. 저 이용 진짜 좋아했거든요, 요거 때. 우리 10월 마지막 날, 10월이면 꼭 흘러나오는 노래죠. 이 노래 모르는 사람 없지 않나 싶을 정도죠. 이렇게 음악을 들으면 우리 추억 소환, 그때 꿈 많고 세상 무서운지 몰랐던 그때 10대의 그 감성적인 그 시절이 떠올라요. 지금은 세상이 참, 아, 사는 게 힘들구나, 버겁구나 느낄 때가 많잖아요. 그래서 노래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그 시절로 나를 데려다주고 다시 나를 되짚어 보면서 앞으로의 미래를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주는 것 같아요. 나에게 꿈을 주지만 이룰 수 없는 꿈을 슬퍼요. 나를 울려요. 딴딴딴 따라라라라. 딴딴딴딴 따라라 딴딴딴딴 딴딴딴딴 딴딴딴 딴딴.